왜 자꾸 침이야?
로비 번호, 로비 번호 몇 번이야?
디코에 올려놨어.
번이야?
삼공삼삼구팔삼.
박병수가 보라색이야?
아니?
응.
아니, 네. 아니 밟고 있으면 오 됐다.
아, 됐다. 수고.
야, 야, 밀어!
넌 못 지나간다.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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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못 지나 못 못 못 못 못 못.
밀어, 제발!
어? 아, 이걸 머리 위에 했어야 된 게 아닐까?
아니, 그런가?
아,
자.
아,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어.
눈을 떠.
아!
아니, 어디가? 열쇠 뺏어. 아이, 미친놈 아니야, 저거.
어, 이거 공격 기능 없나요? 이거 뭐 칼 꺼내는 기능 없나요?
오케이.
아!
오케이. 어, 잠깐만, 취송. <laughs> 미안해. 내가, 내가 냉동 창고에 가둬버렸네, 내가.
나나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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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오. 아, 진짜 다 묶어버리고 싶네. 아이씨, 빨리.
들어가 좀.
진짜 묶어놓고 패고 싶네, 그냥.
아 진짜 존나 고민돼. 나 어떡하지? 밀어버려?
아, 진짜 밀어버리고 싶네. 비세. 아씨.
아, 모함.
살려줘! 제발 살려줘, 미친놈아. 살려달라고. 뛰어, 이지랄하지 말고 살려달라고. 한 명만 내려가. 오케이, 가자, 가자. 오야, 땡겨, 땡겨, 땡겨. 오, 오케이. 뭐야, 뭐야, 조여, 조여. 벌려, 벌려. 어.
저 버튼, 버튼도 눌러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그, 그런가? 어.
아,
어 맞는 듯?
내가 갈게. 내가, 내가 간다고. 나도 가게 해줘. 나도 아래 거 할래. 왜 나는 못 가게 하는 거야? 어? 음, 제발. 음, 오야야야. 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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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려. 다리를 벌리라고, 이것들아. 어, 됐어. 가자, 가자, 가자고. 야, 요것도 탑 쌓아서 가자. 여기서 탑 쌓지 말고, 이 새끼들아.
나와, 씨.
올라가서 탑을 쌓아야 될 거 아니야. 왜 또 기싸움을 벌이냐고, 거기서.
아, 둘이 움직이면 나머지 둘은 못 움직이나 본데?
아, 그러네.
그러네.
료이키 텐카이.
제발 움직임의 허락을.
몸이 안 움직여. 왜 안 들어가냐고.
안 들어가진다고.
사람 뭐 하냐고.
<laughs> 왜 안.
안 들어가진다고 이런 씨발아.
뭐 하냐고. 우리 가만히 있잖아.
키보드에서 손 떼, 씨.
어, 뭐야 이건 또.
뭐야,
여기 있네.
넌 누구지?
뭐야.
어, 난, 난 찾았어.
나도 찾았어. 나 이거다.
나는
나 이거다.
어,
아.
진짜 죽어라. 오케이, 나 찾았다, 찾았다, 찾았다. 어? 뭐 잠깐, 나 아닌데? 이거 나 아닌데? 너 어딨어? 잠깐만.
아, 이거 나 못 찾았는데? 찾-
휴, 먼저
아, 진짜 설마.
아, 이것도 망했다 이거.
갑니다. 아, 늙기 싫다.
아, 나 진짜, 진짜.
이거!
어.
오. 넌 왜 점프해?
아니, 뭐임?
머리 빼고 싶어서.
하나, 둘.
아.
와, 하나 둘 막아야 돼.
와,
밟아버리네, 그냥.
내가 한번 쏠게. 아이씨.
아, 아이고.
아니, 뒤에서 그만 쏴.
아, 타이밍 안 맞네 이게.
어, 오케이, 가자.
어우, 좋아.
여, 여기서도 한번 해야 돼.
잠깐만. 어, 어.
뭐해 이거.
오해. 어, 너무 낮은데?
너무 낮.
뒤로
아니, 배.
아!
와. 아니 뒤로 와. 아이씨. 뭘 골통 부숴버리고 싶네 진짜.
<laughs>
진 진짜 절묘하게 해볼게 이번에. 쏴줘. 오케이.
어,
오.
어.
와,
<laughs>
와. 와. 진짜다.
돌이 되더니 정말 돌이 돼버린 걸까?
왜 아무도 뭐라 안 해?
이런, 거기 서면 바보가 될 수도 있어.
왜 나한테만 뭐라 그래?
아, 마지막이다.
마지막이다.
어!
<laughs> 말뚝밖에 하냐고.
어, 너무 빨라. 어,
아니
조절을 해, 조절을. 와, 지송.
아이, 아, 밀지 말라고.
아, 이, 이래서였구나.
조절을 해, 조절을.
미안하다. 오케이, 오케이.
야, 씨, 그만 가.
고, 고마워. 고마워.
뭐야.
고마워.
한 번에 가.
야이씨, 야이씨.
한 번에 가.
오이씨.
아, 진짜 이게 뭐가 어려워.
아이,
이거 들어가는 타이밍 살짝 꼬이면
아, 고, 고마워.
<laughs> 고마워.
고마워.
풀탐 늘려줘서 고마워. 아니 왜 못하는 거야.
진짜 죽여. 이걸 왜 못해? 왜 못하는데?
아, 이제 완전 알았어.
어, 아, 야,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요.
어어.
아, 잠깐만.
그만해. 그만해.
아니, 뭐해. <laughs>
이래서 마세이. 아, 이래서 마세이가 되는구나.
맞춰줬다.
됐어 됐어. 아직 아직 희망 있어. 아직 희망 있어. 바로
딱, 빨리, 빨리, 오케이. 달려,
우와.
바로 가야 돼.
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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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려.
바로 가야 돼. 바로 가야 돼.
왜 안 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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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이제 가면 안 된다고.
아니 왜? 왜?
맞춰줬다.
안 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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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어 됐다.
가시 조심, 가시 조심, 오케이.
어?
야,
아 너무 어렵다.
후.
아, 클리어 재미가
와, 모든 게 끝났어.
아 끝난 거야? 아.
있었다. 재밌었고요. 다시 하지 맙시다.
너무 쉬웠다.
아, 족밥이네.